한국자동차부품협회가 자동차 부품으로 인정한 바로 그 매직캡슐. 지금 매직캡슐 보상 제품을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 판매 중입니다. 유튜브에서 매직캡슐을 검색해보세요.
이번에 방문한 고객은 현대 메가트럭을 타면서 가장 큰 고민이 역시 연비였다고 합니다. 장거리 운행이 잦다 보니 매번 기름값 부담이 만만치 않았죠. 그래서 연비 개선 방법을 찾기 위해 유튜브를 검색하다가 매직캡슐이라는 제품을 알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실제 사용한 분들의 생생한 후기 영상을 보니 신뢰가 갔습니다. 연비가 좋아졌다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출력까지 개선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고객은 한번 설치해보기로 결심했죠. 고객은 설치 후 장거리 운행을 해보니 확실히 차가 더 부드럽게 나가고 힘이 좋아진 느낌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연비가 눈에 띄게 개선되면서 주유비 부담이 줄어든 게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고객은 말합니다. 저처럼 대형 트럭을 운행하면서 연비로 고민하는 분들께 매직캡슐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